네, 안녕하세요. 로나입니다. 네, 오늘은 첫 동영상을 해볼 텐데요. 저는 책을 내용을 해주는 그런 유튜브를 찍습니다. 네, 오늘은 플란다스 개를 읽어볼 텐데요. 목소리 좀 풀고 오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고고고. 플란다스의 개. 벨기에의 플란다스 지방에 있는 어느 산골에 넬로라는 사내 아이가 살았어요. 넬로는 어려서 부모를 잃고 가족이라는 할아버지뿐이었지요. 할아버지는 멀리 떨어진 마을까지 우유 배달하는 일을 했어요. 나이 든 할아버지에게는 몹시 힘겨운 일이었지만 할아버지는 어린 넬로를 키우기 위해 하루도 쉬지 않았어요. 넬로야, 오늘은 나를 지우니 할아버지 혼자 다녀오마. 아니에요. 제가 수레를 힘껏 밀어드릴게요. 둘은 가난했지만 서로 아끼고 의지하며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넬로와 할아버지가 우유 배달을 마치고 오는데 개울가에 낯선 개 한 마리가 쓰러져 있는 거예요. 넬로가 후다닥 달려가 가슴에 손을 대보니 쿵쿵 쿵쿵 약하게 심장이 뛰고 있었어요. 할아버지, 아직 살아있어요. 가까이서 보니 개의 몸은 온통 상처투성이었지요. 아무래도 채찍으로 맞은 것 같구나. 쯧쯧, 얼마나 아팠을까. 넬로와 할아버지는 개를 수레에 싣고 서둘러 집으로 향했어요. 네, 이게 개의 모습입니다. 넬로는 개의 상처를 치유하고 우유를 먹이며 정성을 다해 돌봐왔어요. 이제부터 네 이름은 파트라셔야. 알겠지? 파트라셔. 어서 나와서 나랑 같이 들판을 뛰어다니자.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파트라셔가 기운을 차렸어요. 하지만 파트라셔는 넬로와 할아버지 곁에 다가오지 않았어요. 아마도 예전 주인한테서 받은 마음의 상처가 컸나 보구나. 넬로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고였어요. 파트라셔, 내가 대신 용서를 빌게. 마음의 문을 열어줘요.
며칠 뒤 할아버지와 넬로가 우유 배달을 나가려고 하는데 멍멍 멍멍 할아버지 파트라셔가 짖었어요. 꼬리도 흔들었어요. 파트라셔는 수레의 손잡이를 옆에 서서 끙끙거렸어요. 파트라셔, 왜 그래? 네가 수레라도 끌겠다는 거야? 정말로 파트라셔는 수레를 가로막고 서서 꼼짝도 안 했지요. 하는 수 없이 할아버지가 수레를 끌게 해주자 파트라셔는 마을을 향해 힘차게 발을 내딛었어요. 그날 이후 할아버지의 우유 배달에는 넬로뿐만 아니라 파트라셔도 늘 함께였답니다. 그런데 행복한 날도 잠시 할아버지가 그만 몸져 눕고 말았어요. 날이 가도 할아버지의 병은 나아지지 않았지요. 어쩌지, 돈이 다 떨어졌네. 나라도 우유 배달을 하지 않으면 할아버지 약도 살 수 없어. 결국 어린 넬로는 파트라샤와 단둘이 우유 배달에 나섰어요. 파트라샤, 잘할 수 있지? 멍멍, 멍멍. 넬로, 파트라샤, 거기 둘이 우유 배달하는 거니? 아유, 참 착하기도 하지. 고맙게도 마을 사람들은 전보다 더 많은 우유를 사갔어요. 우유 배달을 일찍 끝나는 날이면 넬로는 파트라샤를 데리고 마을에 있는 성당으로 갔어요. 성당문은 언제나 굳게 닫혀 있었지요. 파트라샤, 이 성당 안에는 루벤스라는 화가의 그림이 있어. 하지만 그 그림을 보려면 돈을 내야 한단다. 사실 넬로의 꿈은 루벤스와 같은 화가가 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넬로는 루벤스의 그림을 보는 게 소원이었어요. 하지만 우유를 사는 손님이 늘었다고 해도 집세와 할아버지의 약값을 내고 나면 겨우 빵과 장작을 살 수 있을 뿐이었지요. 파트라샤는 위로하듯 넬로의 손등을 핥았어요. 넬로에게 알로이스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넬로는 알로이스를 그릴 때 가장 행복했지요. 넬로, 넌 이 다음에 진짜 훌륭한 화가가 될 거야. 고마워, 알로이스. 넬로는 알로이스의 말에 용기가 솟았어요. 그런데 알로이스의 아버지 코제 씨는 넬로를 싫어했어요. 알로이스는 너와 어울리는 상대가 아니다. 앞으로는 우리 아이 곁에 얼씬도 하지 말아라. 넬로는 고개를 푹 떨구었답니다. 자, 이게 지금 넬로를 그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느 날 넬로는 성당에서 큰 그림 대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내가 1등을 하면 코제씨도 마음을 바꾸지 않을까? 넬로는 제 몫의 빵 살 돈을 아껴 그림 도구를 샀어요. 그리고 낮에는 우유 배달을 하고 밤에는 헛간에 등불을 켠 채 밤새 그림을 그렸지요. 드디어 완성한 그림을 성당에 내고 오는 길에 넬로는 몰래 알로이스를 찾아갔어요. 알로이스, 이 인형을 보니 네가 생각나서. 비록 넬로가 길에서 주운 낡은 인형이었지만 알로이스는 진심으로 기뻐했지요. 코제씨가 그 모습을 보고 있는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그날 밤 코제씨의 방앗간에 큰 불이 났어요. 마을 사람들이 모두 달려가 양동이로 물을 뿌렸고 넬로도 마을 사람들을 도왔어요. 다행히 불은 껐지만 방앗간은 잿더미가 되었지요. 그런데 갑자기 코제씨가 넬로에게 다가와 소리쳤어요. 모두 네 짓이지? 내가 알로이스를 못 만나게 하니 일부러 불을 질렀지? 네가 아까 우리 집에 온 것도 다 봤어. 넬로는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저을 뿐이었어요. 그날 이후 넬로의 우유를 먹는 사람이 뚝 끊겼어요. 마을 사람들은 속으로는 무척 착한 넬로가 그런 짓을 했을 리가 없다고 믿었지만 부자인 코제씨의 눈치가 보였던 거예요. 넬로는 더 이상 할아버지의 약을 살 수 없었어요. 집세도 밀려 집주인한테 당장 집을 비우라고 했지요. 할아버지는 나날이 쇠약해지더니 한겨울에 매서운 바람이 몰아치던 어느 밤에 끝내 세상을 떠나고 말았답니다. 넬로는 할아버지의 장례를 치른 뒤 파트라샤와 둘이 터덜터덜 무거운 걸음으로 성당을 향했어요. 파트라샤, 아직 희망은 있어. 그럼 대회에서 1등을 하면 집세도 내고 먹을 것도 살 수 있어. 하지만 그림 대회에서 1등은 넬로가 아니었지요. 쿨룩쿨룩 쿨룩쿨룩. 넬로가 옆에 들뜬 채 거리에 힘없어 걷는데 지갑에는 돈이 가득했고 코제씨의 이름이 쓰여있었지요. 아, 이 돈이라면, 이 돈이라면. 하지만 넬로는 곧장 알로이스 집으로 갔어요. 알로이스 어머니는 몇 번이고 인사했어요. 정말 고맙구나. 이렇게 착한 너를 의심했다니. 넬로, 부디 우리 아빠를 용서해줘. 넬로는 알로이스에게 힘없이 웃어 보였어요. 난 괜찮아. 그런데 알로이스, 우리 파트라샤를 좀 맡아줘.
넬로는 점점 더 거세지는 눈보라를 뚫고 어딘가로 달려갔어요. 멍멍, 멍멍! 파트라셰는 넬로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짖어댔지요. 그날 밤 집에 돌아온 코제씨는 지갑 이야기를 듣고 후회와 부끄러움으로 얼굴을 들지 못했어요. 넬로가 향한 곳은 루벤스의 그림이 있는 성당이었어요. 넬로는 몰래 성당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해 겨울 들어 가장 추운 밤, 온기라고는 없는 돌로 지어진 성당은 마치 얼음궁전 같았지요. 넬로가 천이 씌워진 그림 앞에 넋을 놓고 서 있는데 멍멍 멍멍! 파트라셰가 알로이스의 집에서 도망쳐 나온 거예요. 그래, 파트라셰, 우리 둘이 영원히 함께하자. 넬로는 힘껏 천을 잡아당겼어요. 다음날 아침, 사람들은 차가운 성당 바닥에 꼭 부둥켜 안고 숨을 거둔 넬로와 파트라셰를 발견했어요. 그때 사람들 사이를 헤치고 누군가 허둥지둥 달려왔지요. 내가 그렇게 찾던 넬로가 바로 이 아이라고요. 내가 이럴 수가. 이 아이는 천재예요. 어리석은 심사위원들이 그걸 몰라보다니. 그 사람들은 아주 유명한 화가였어요. 모두들 가엾은 소년과 충직한 개의 안타까운 죽음 앞에 뜨거운 눈물을 흘렸답니다. 네, 이게 잠시만요. 이게 루벤스가 그린 그림이래요. 네, 참 멋지죠? 네, 이건데 다 끝났어요. 네, 나중에 2편에서 제가 퀴즈를 내볼 테니까 그걸 댓글로 달아서 꼭 맞춰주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친구들 안녕.